자, 지난 1097회차 때 30번대가 이렇게 5개가 출연을 했죠. 여섯 번째 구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를 좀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되는데 조금 공통된 특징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떤 특징을 잡아볼 수가 있냐면 바로 여섯 번째 구에 집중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1034회차 때 이렇게 30번대가 5개가 나왔을 때 다음 회차 요 여섯 번째 구에서 플러스 1이 올라간 자리인 여기 있는 41이 우리나라 당번으로 출연을 했고요. 자, 그리고 605회차 때도 단번대가 이렇게 5개가 나왔을 때 여섯 번째 구로 나온 숫자가 38이었습니다. 자, 근데 다음 회차 여섯 번째 구자리에 플러스 1 자리에 있는 39가 우리나라 당번으로 출연을 했고, 자, 그리고 535회차 같은 경우 이렇게 10번대가 5개가 나왔을 때 요 여섯 번째 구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때 어떤 걸 볼 수가 있냐면요, 마이너스 2인 숫자인 37이 나왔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단번대가 이렇게 나왔을 때 여섯 번째 구에서 마이너스 2 자리에 있는 29가 다섯 번째 구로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이번 1098회차 때 다섯 번째 구나 여섯 번째 구로 여러분들이 활용할 만한 숫자가 뭐냐라고 했을 때 바로 41이나 아니면은 38 정도가 여러분들이 다섯 번째 구나 여섯 번째 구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41이나 38 정도를 다섯 번째 구나 여섯 번째 구로 좀 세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요. 안녕하세요, 비군도입니다. 1099회차 분석 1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여러분들 이번 1099회차 때 스위스 구간 분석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자, 스위스 같은 경우 1096, 97, 98회차 때 3 플러스 4 구간이 요렇게 3주 연속으로 우리나라 당번이 출연을 했거든요. 근데 이전 회차를 보시면 자, 1082, 83, 84 요렇게 3 플러스 4 구간이 3주 동안 연속적으로 우리나라 당번이 나왔을 때 다음 회차 4구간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출연을 했고요. 또 보시면 1073, 74, 75회차 때도 3 플러스 4구간이 3주 동안 연속적으로 나왔을 때 다음 회차 4구간에서 우리나라 당번 출연했고요. 자, 그리고 1068, 69, 70회차에도 3 플러스 4구간이 3주 동안 우리나라 당번 나왔을 때 다음 회차 4구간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출연을 했어요. 자, 그리고 1048, 49, 50회차에도 3 플러스 4구간이 3주 동안 우리나라 당번이 연속적으로 나왔을 때 다음 회차 4구간에서 당번 출연했고요. 자, 그리고 1005회차, 6회차, 7회차 때도 3 플러스 4구간이 3주 동안 우리나라 당번 나왔을 때 다음 회차 4구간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스위스 같은 경우 3 플러스 4구간이 3주 연속으로 당번이 나오게 되면 다음 회차 4구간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출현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번 1099회차 때 바로 여기 있는 4구간에서 우리나라 당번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좀 봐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1099회차 때 1, 11, 13, 18, 21, 24, 32, 42 이렇게 있는 숫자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한두 수 정도 우리나라 당번 챙겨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외수 제거하고 남은 수를 고정수로 가져가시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고정수와 겹치는 숫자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이 당번 챙겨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1099회차 52주 벨기에 구간 분석도 좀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1093, 94, 95, 96, 97, 98 요렇게 4구간이 6주 동안 우리나라 당번이 나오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이전 회차 보시면 자, 이렇게 1046회차, 7회차, 8회차, 9회차, 0회차, 51회차 요렇게 6주 동안 4구간이 당번 나오지 않았을 때 다음 회차 4구간에서 우리나라 당번 출연했고요. 자, 그리고 999, 1000회차, 1001, 1002, 1003, 1004 여기 같은 경우도 4구간이 6주 동안 우리나라 당번 나오지 않았을 때 다음 회차 4구간에서 우리나라 당번 출연했고요. 자, 그리고 967, 68, 69, 70, 71, 72 요렇게 4구간이 6주 동안 나오고 있지 않았을 때 다음 회차 4구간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1099회차 요 4구간 같은 경우 숫자가 한 수거나 2수 정도밖에 되지가 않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번 1099회차 벨기에2 52주 구간 분석에서 4구간에 있는 한두 수 중에서 한 수 정도는 꼭 조합이나 반자동에 여러분들이 꼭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이제 고정수 패턴 살펴보도록 할 텐데 1099회차 때는 요 벨기에 회귀 자료 봐주시면 되고요. 지금 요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변형 삼각 패턴이다 라고 좀 봐주시면 되셔서 이번 1099회차 때 여기 있는 26, 43, 45 중에서 여러분들의 한 수 정도는 좀 고정수로 분석에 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1099회차 요 벨기에 패턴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이번 1099회차 때 여섯 번째 구 나올 자리를 분석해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 1090회차부터 1098회차까지 이렇게 여섯 번째 구짜리가 9주 동안 우리나라 당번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근데 이전 회차 보시면 자, 1063회차부터 1071회차까지 이렇게 9주 동안 여섯 번째 구짜리가 나오고 있지 않았을 때 다음 회차 여기 있는 43이 우리나라 당번으로 출연을 했고요. 1072회차 43 같은 경우는 여섯 번째 구로 적중이 됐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뜻은 이번 1099회차 때도 여러분들이 바로 여기 있는 곳에서 이번 1099회차 때 우리나라 여섯 번째 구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1099회차 때 요 벨기에 패턴 자료 분석도 좀 분석에 잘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넥스트 넘버 살펴보도록 할 텐데 네덜란드의 회귀 자료고요. 요 39 자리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당번 나오면 제외수, 당번 나오면 제외수가 되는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난 1098회차 때도 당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1099회차 때는 여기는 19 같은 경우는 넥스트 넘버로 분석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1099회차 분석 1편 마무리하고요. 분석 2편과 3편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